안녕하세요. 에어클래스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 시장 코스피 코스닥 모두 밀리고 있습니다. 2022년 마지막 거래일 납해일인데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시장은 좀 어렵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실 배당락 이후에 어느 정도 연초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대주 양도세 회피성 매물이 다시 한번 환매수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좀 올라오거나 또 추가적으로 내년에 대한 기대감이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서 이에 따른 선취매가 들어오기 마련인데, 연초에 대한 전망이 좀 불투명하기 때문에 매물이 좀 쏟아지고 있는 부분이 특징인 부분이죠. 특히나 우리가 점검을 해봐야 될 게 올해까지 지금 진행이 되었던 이런 담보비율, 이 부분을 이제 좀 연장을 해줬던 부분이, 그러니까 담보비율이 뭐 140%, 150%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유예해 주었던 부분이 이제는 2023년 1월 1일부터는 다시 한번 유예가 안 되고 정상으로 돌아가는 부분이 최근에 급락에 따른 반대 매매로 좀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이 또 시장의 투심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빠르게 점검을 하면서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요 거의 전멸했습니다. 뭐만 빼고? 게임만 빼고. 엔솔이나 화학 올라오고는 있지만요, 상승폭이 제한적이에요. 테슬라가 조금 반등했기 때문에 올라오는 거고요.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테슬라랑 엔솔이나 일부 LNF 이러한 종목들 올라왔더라도 상승폭은 제한적이고 여타 대다수 종목이 빠지고 있죠. 반도체는 더합니다. 그죠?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리고 핸드셋 중심으로 기술주 하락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나마 최근에 좀 스터디 진행하는 쪽이 디스플레이 쪽이더라고요. 이쪽이 좀 달라질 수 있다. 2년 넘게 쉬어가고 있는데 디스플레이 쪽 내년에 보자 하면서 연말에 스터디하는 쪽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들어오는 것들은 바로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저도 이제 꾸준히 스터디하고 관련 내용도 듣고 탐방도 가고 이러면서 계속 관련 내용들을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이런 쪽에서도 물론 뭐 덕산그룹주나 증착 쪽, 뭐 선익이라든지 SNU 뭐 등등등 관련해가지고도 계속 체크를 하면서 내용 나오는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소식도 같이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디어, 엔터, 중국이 다시 한번 오늘 닫는다고 하더라도 이쪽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지는 부분이고요. CJ ENM, 스튜디오 드래곤을 중심으로는 좋은 모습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중국향 이런 게임 쪽 올라오지만 윗꼬리 세게 달리고 음봉 전환하면서 어느 정도 이벤트성이라는 거죠. 게임 판호 발급이 올해 처음으로 외자 판호가 나왔어요. 올해 처음으로. 즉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자 판호가 총 44개 발급됐는데 올 들어 처음이고 비정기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꾸준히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런 부분이 나오면 좋겠지만 올 들어 처음 외자 판호가 나온 거고, 그 안에 넷마블, 넥슨, 스마일게이트, 게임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로 인해서 지금 넷마블 이 무거운 종목이 22%, 넥슨, 게임즈가 9%, 그리고 중국향 모멘텀 받을 수 있는 룽투코리아, 웹젠, 조이시티 등 이러한 종목들이 투심이 계산이 되면서 올라오는 부분인데 이벤트적인 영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럼 올라올 때 오늘 하루에 다 팔 필요는 없지만 분할로 팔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 같고요. 차이나 리오프닝 관련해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기술주 빈자리를 소비주가 채우고 있는데 중국 소비주, 여행항공 면세점 카지노, 화장품, 게임, 엔터미디어 콘텐츠, 음식료, 그리고 에스테틱을 위시한 이런 임플란트라든지 보톡스 필러 이쪽도 다 포함이죠. 피부미용 의료기기 이쪽이 최근에 차이나 모멘텀을 가지고 움직이는 쪽인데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일부 게임주 올라오고 엔터미디어 일부는 올라오지만 특히나 여행항공 카지노 면세점, 화장품 같은 이러한 종목들은 빠지는 거죠. 이 중에 화장품은 중국에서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쪽은 숏커버, 즉 빈집에 일부 수급 들어오면서 급등락 나타나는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패스예요. 저는 화장품은 패스고, 게임즈도 실적 이 부분은 연속적인 안정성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신장 모멘텀 플레이만 가능할 뿐이지 아직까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쪽도 패스예요. 연속적으로 올 수 있는 게 최근에 제주항공을 비롯한 이런 turnaround가 가능한 종목들, 그렇죠. 여행 일부, 특히나 스프레드 벌어져 있는 음식료 쪽 이런 쪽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숫자가 나오고 있는 이쪽 헬스케어 쪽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콘텐츠 안에서도 추가적인 원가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가지고 있는 라이브러리 바탕으로 중국 쪽에 나갈 수 있는 CJ ENM, 스튜디오 드래곤 이런 종목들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러한 실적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upside가 열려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중심으로만 좀 체크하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엔터 쪽도 최근에 하이브 체크해봤는데 하이브를 중심으로 먼저 올라갔었던 제화비 쉬어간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YG, 하이브, SM 등 관련된 종목도 올라오는 여부도 계속 체크해 나가면 되겠죠. 즉, 이 안에서 숫자가 나오고 어느 정도 지금 기술주 빈자리를 채워나갈 수 있는 종목 중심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게임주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지금 부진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게임주도 올라갈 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는 팔아야 된다. 두더지 잡기처럼 지금은 종목도 이렇게 쭉 깔아있으면 깔려있는 중에서도 올라오면 팔아야 되는 거지, 올라온다고 지금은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면 따라가는 이런 대응 전략은 지금은 득보다 실이 훨씬 더 크다. 올라오면 팔고 올라오면 팔고, 두더지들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거기에 망치질해서 때려잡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 또 때려잡고, 근데 다음에 뭐가 올라올지 중국 소비자 안에서 순환매 깔아놓고 그 안에서만 대응을 하는 거죠. 기술주 성장주는 일단은 지금은 자기 차례가 아니기 때문에 패스. 그리고 이 안에서 순환매 돌아갈 때 올라오면 팔고 올라오면 팔고 하는 전략. 그러면 대표적인 종목들, 예를 들어서 저는 이쪽에서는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들 카지노에선 선호하고요. 그리고 면세점에서는 당연히 호텔신라죠. 호텔신라고. 그쵸. 여행 아직까지 이쪽은 잘 모르겠고요. 오히려 항공 쪽 이쪽에서는 제주항공 top으로 보고 있고요. 실적 turnaround 이런 쪽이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스튜디오 드래곤, CJ ENM 이쪽에서는 top으로 보고 있고, 게임 패스, 화장품 패스 이쪽 말씀드렸다시피 메디톡스, 오스템 임플란트, 그리고 비올이 가장 좋긴 한데 유독 많이 올라가지고요. 에스테틱 쪽 유독 많이 올라서 제이시스 메디칼이나 지금 쉬어가고 있는 쪽 클래시스, 제이시스 메디칼, 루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 안에서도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즉 가장 대표적인 종목들 중심으로 쭉 펼쳐놓고 빠질 때 사서 조금씩 모아갔다가 올라오면 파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지금은 두더지 잡기처럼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다수 종목들이 있죠. 이쪽에서는 하이브, 그죠? 그리고 음식료 쪽, 이쪽은 오리온이 대장으로 생각을 하는 가운데 조정이 나오게 되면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쪽 체크를 하고 있고, 이마트 이쪽은 이제 turnaround 가능한 유통 관련된 플랫폼으로서 좀 점검을 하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쭉 쭉 구성을 해놓고 올라가는 대응 전략. 그리고 기술주 자기 차례가 아니기 때문에 세스 등, 그리고 이런 그 1월 달에 있는 이런 모멘텀 DDR5 같은 이런 종목들은 올라오면 파는 전략으로서 마찬가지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아비코전자, 유일로보틱스. 지금은 참 시장이 어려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200 종목도 안 되는데 하락이 1300입니다. 그죠? 그러면 6배 이상이 지금 많은 상황인데 상승하는 종목이 특징이고, 이 하락장 속에서도 우리가 지금은 투트랙으로서 기존에 있었던 기술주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소비주 형태로 가지고 가고 있는데, 올라오는 쪽 지금은 더 늘리기보다는 올라오는 쪽 때리려고 지금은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좀 시장이 참 어려워요. 그만큼 올 한 해 정말 금융위기 때 리먼 사태죠. 그리고 코로나 때, 그리고 뭐 그리스 재정위기라든지 중국발 리스크 불거졌을 때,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위기가 있었지만 올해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참 시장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가고 있는데 내년에는 좀 어느 정도 좀 반전이 나올 수 있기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지금 내년에도 경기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기회 요인 찾아야죠. 조금만 돌아서는 모습, 이제 경기도 바닥을 잡았다 하는 이런 분위기만 감지가 되더라도요, 시장 같은 경우는 큰 폭으로 돌아서는 부분이고요. 코로나 때도 가장 안 좋았을 때 유동성 확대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시장 강하게 돌아섰잖아요. 정책적인 여력, 금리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조금씩 향후에 풀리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경기 돌아서는 모습만 나오면 시장은 급반등할 수가 있는 거죠. 즉, 시장은 이런 생존 게임, 그리고 인내가 필요한 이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추세 추종 매매는 생존 게임이죠. 특히 요즘 같은 하락장 비추세 구간일 때는 엇박으로 지금은 좀 깔아놓고 두더지 잡기처럼 좀 매매하는 형태, 이 부분이 지금 나올 것 같고요. 시장 전반적으로 밀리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우리가 살 길 꾸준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들 올려주신 내용들 중심으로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제주항공 오늘 낙폭이 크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중국에서 이 얘기가 나왔어요. 중국 코로나 정책 완화, 하루 수천만 명 이상의 신규 확진자 발생 가능성. 그리고 중국 전 세계에서 지금 나오는 하늘길 열렸고, 중국 코로나로 검색해봐야 되겠네요. 중국서 한국 들어오면 모두 코로나 검사 받게 하고, 중국에서는 지금 통계 믿을 수도 없고요. 확진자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 중국발 입국자의 코로나 PCR 검사 의무와 입국자 경계가 지금 가파르게 나오고 있는 거죠. 왜냐면 이제 코로나 검사했더니 2명 중 1명꼴로 양성, 전수검사 이후에도 같은 조치, 그러면서 이에 따른 노이즈가 나타나면서 중국이 정책, 오늘 홍콩은 오늘부터 완전히 PCR 검사 의무 등 풀렸고요. 1월 8일 날 중국 열리는 거죠. 그러면 방향성은 맞는데 이쪽이 풀리게 되면 하루 수천만 명 이상 이제 출입국 제한 없어지면서 하루 수천만 명 이상 신규 확진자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 경험적으로 알고 있죠. 집단 면역 가야 되는 거고, 한 번씩 다 걸리고 나서, 그리고 뭐 두 번, 세 번 걸리더라도 그 영향력은 약화가 되는 가운데 결국 시간이 필요한 문제고, 중국도 통계 발표 안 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러한 부분 자체를 내려놨다는 거죠. 제로 코로나 정책을. 그리고 방향성 자체가 맞는 가운데 내년 이제 추위가 거칠 때쯤 1, 2월 정도, 1, 2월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가운데 좀 피크를 치고 2, 3월 넘어서 좀 따뜻해지기 시작하면 코로나 줄어드는 가운데 관련된 중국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그런 쪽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적자지만 적자에서 지금 4분기부터 흑자로 돌아서고 있는 LCC 뭐 이런 종목들도 있고, 여행, 항공, 카지노, 면세점 등 중국이 이제 열리기 시작하는 부분이고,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PCR 검사 이런 부분 한다고 하니까 중국 입국이 좀 일부 제한이 걸릴 수 있는 거고, 그에 따라서 이제 외인 카지노라든지, 그죠? 여행이라든지 항공이라든지 이런 쪽이 당연히 같이 투심의 영향을 받는 거죠. 제주항공 어제 올라왔지만 오늘 갭하락 이후에 장중에 낙폭을 키우기도 했었고 지금 3% 정도, 오히려 저는 이 부분이 조정이 나오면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장중에 낙폭을 6%까지 키워나가기도 했었지만 지금은 2.95% 밑꼬리 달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 거 그대로 홀딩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마트는 저는 사실 의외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마트가 확실히 풀려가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의무유업 영업구제 폐지 수준, 온라인 배송 허용 얘기 나오고 있죠. 상생협약 체결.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영업 제한 시간 2분만 해제가 되게 되면 이마트는 전국에 물류창고 쫙 깔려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새벽 배송 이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뛰어들 수 있어요. 그러면 당장 쿠팡이나 마켓컬리 하고 있는 쪽, 이쪽은 현재 물류센터 지을 공간도 없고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쿠팡을 제외하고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선제적인 투자 효과를 그대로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에 따른 upside 자체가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뉴스가 나왔어요. 오후에 뉴스가 나왔는데 일부 좀 sell on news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장 초반에 올라가다가 5%까지 밀리는데 시장 많이 밀린 데 따른 영향, 그리고 뉴스에 따른 또 차익 실현 이런 부분도 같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뚜렷한 요인을 찾기보다는요, 지금 유통주 안에서도 오늘도 같이 밀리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하이트진로, 동서, 푸드나무 뭐 등등등 같이 밀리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 유독 이마트만 많이 떨어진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인 문의, 이럴 때 전략에 대해서 전반적인 문의, 변동성이 좀 심하긴 하죠. 그런데 중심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마트는 오히려 좀 길게 끌고 가도 되는 전략으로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상상한 종목 지지 바라보면서 좀 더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5G는 이쪽은요, 전체 다 살 수는 없어요. 이쪽은 다 살 수 없고요. HFR 정도만 좀 바라보고 있고 올해 한 800억대, 내년 1000억대 바라보고 있습니다. 기술주 최근에 힘들죠. 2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성장주 안에서도 확실히 숫자가 나오는 쪽으로만 좀 선별적으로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숫자가 나오게 되면 valuation 비교해가면서 싸다 비싸다 이런 얘기 할 거거든요. 자, 작년에 200억이었고요. 재작년에 적자였습니다. 그게 지금 보시면 한 700억, 지금 한 800억대 중반 바라보고 있고요, 올해. 그죠? 2022년. 그리고 내년에는 1000억대 바라보고 있습니다. 버라이즌 AT&T형으로 액세스 장비, fronthaul 장비거든요. 그리고 private 5G라고 하는 이쪽 구축을 하면서 이런 액세스 장비가 중요하게 쓰이는데 이쪽 잘 하고 있어요. 저는 HFR은 기존에도 꾸준히 말씀드렸죠. 이쪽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어려워요. 최근에 이노 와이어리스 이게 뭐 4분기에 돌아선다. 그런데 이쪽도 좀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저는 확실히 수지 잔고 바탕으로 올라오는 HFR 정도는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쪽도 기술주 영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숫자 나오기 전까지는 이쪽은 패스일 것 같습니다. 28GHz 대역대 다 반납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마지막, 좋게 보이는 쪽 오르더라도 옮겨다니면 안 되겠죠라고 문의 주셨는데 앞에서 두더지 잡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략을 세워놨으면, China reopening이다 전략을 세워놨으면 기술주보다는 오히려 그쪽으로 좀 보고 있고요. 쫙 이렇게 섹터별로 깔아놓은 가운데 올라오면 팔고 올라오면 떨어지면 사고 하는 형태로 지금은 대표주 중심으로 관심 종목 등록을 해놓고 그 안에서만 좀 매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안에서만 매매하는 형태. 옮겨 다니는 것보다 오늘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게임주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따라가겠다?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어제 올라왔던 쪽이 테마가 뭐였죠? 드론이었죠. 뭐 파이버프로라든지 퍼스텍이라든지 3%대 퍼스텍이라든지 베셀이라든지, 그죠? 쭉 빠져버리죠. 올라오면 팔아야 된다는 거죠. 최근에는. 어떤 하나의 주도 섹터가 시장 끌고 가면 그 종목을 사고 그 대장주 하고 같이 갈 수 있는 2등, 3등, 4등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함께 사가서 포트 비중을 늘려나가면 돼요. 근데 지금은 그런 주도 섹터 주도주가 없죠. 작년에 메타버스, 게임 이쪽은 위메이드와 관련된 뭐 컴투스홀딩스를 비롯한 이러한 종목들이 쭉 끌고 올라가 버리니까 그 밑에 단에서 우리가 새로운 종목들 찾아서 계속 같이 갔던 거죠. 근데 지금 그런 모습은 아니잖아요. 반대되는 양상이죠. 쭉 떨어지니까 물귀신처럼 다른 종목들도 자꾸 끌어내려버리고, 왜냐면 떨어지니까 이 종목이 이제 비싸 보이는 거죠. 같이 빠지는 거죠. 심지어 테슬라도 지금 한 달 사이에 한 40% 넘게 빠지고 있고요. 한 44% 정도 이달 들어서만 빠지고 있죠. 그리고 올해 보면 지금 70% 이렇게 빠졌고요. 그만큼 시장 어렵게 흘러가는 가운데 우리가 대응 전략 이런 부분 잘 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테마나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올라오면 팔고 올라가는 쪽 쫓아가는 거는 득보다 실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에이즈 치료제 에스티팜 미국 임상 이상 진행 중 기대해 볼 만한 게 있지 않을까요? 1월 9일부터 우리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있고, 바이오는 진짜 내로남불, 내 기술력이 최고다 하는 얘기 나오고 있고, 에이즈 치료 관련해가지고도 말씀을 주셨는데, 완치 가까워진 에이즈, 1년에 두 번 맞는 HIV 치료제 승인, 에이즈 유발 HIV 검사. 옛날에는 뭐 걸리면 죽는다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요즘에는 치료제 이런 쪽이 개발이 되었고, 뭐 에이즈 치료제 이쪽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일부 주목받을 수 있겠지만 이쪽이 지금 에이즈 치료제가 없던 게 완전히 새로 생긴 건 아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트렌드를 끌고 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에스티팜을 바라봤던 이유는 mRNA 관련된 종목으로 그쪽 올리고핵산 관련된 원료 제공을 하는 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쪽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이쪽이 암 쪽으로도 병행 투여되면서 이제 암 치료제로서도 이제 우리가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쪽 관련해서 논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신약 쪽에 있었던 기대감이에요. 에이즈 쪽은 사실은 이쪽은 시장을 주도하는 하나의 흐름으로 저는 아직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부분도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면 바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쭉 이렇게 관련 내용도 말씀을 드렸고요. 시장 다소 흔들리는 가운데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올해는 정말 길고 길었고요. 마지막에 마지막 거래일까지 시장 참 힘들게 하는데요. 이런 것들 좀 다 털어버리시고 올 한 해 차분하게 마무리 잘 하십사. 그리고 내년에는 좀 소망하시는, 소원하시는 일들 모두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저도 꾸준히 함께 할 거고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죠. 물론 노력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이게 성과로 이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러한 부분이 잠재의식 속에서 결국은 드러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꾸준히 노력하는 가운데 제 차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화이팅입니다.